안녕하세요, 유준상프로입니다. 오늘은 친구들을 만나는 날입니다. 골프도 치고 운동도 하고 밥도 맛있는 거 먹기로 했습니다. 광주에서 올라온 친구가 거리가 엄청 멀리 가요. PGA 투어 top 선수들만큼 멀리 가요. 드라이버 한 180마일, 골프존으로 치면 한 80m/s, 81m/s 거리 레슨을 받아보는 걸 컨텐츠로 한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배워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아니 서울 못 살겠네. 경기. 내가 또 어제 교육도 듣고 갔잖아, 준상. 알려줄게.
260밖에 안 나오네. 100밖에 안 나오는데.
스핀량이 높잖아. 높잖아. 오, 그래도 많이 많이
지금 멀리 갔어.
아, 이렇게 나와요.
올라갔네, 스피드가, 준상.
좀 올라갔어, 전보다. 헬스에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170.
아, 스피드도 많이 나온다.
오, 많이 늘었네, 준상.
늘었지 좀.
top에서 되게 낭창거리는 샤프트를 들고 있다 생각하고 손목 최대한 힘 빼고 여기서 약간 밧줄 이렇게 좁혀서 lagging해서 이렇게 끌어내리듯이. 그런 느낌으로.
그립에 힘을 주면 안 되는구나?
안 돼, 안 돼. 나도 예전에 그립에 힘주고 쳤거든? 근데 190마일 처음 칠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진짜 가볍게 그냥 이렇게 약간 흔들릴 정도로 잡고 그냥 여기서 가볍게 몸 회전하면서 이렇게 잡아 끄는 듯한 느낌으로 쳤거든?
음.
그러니까 훨씬 멀리 갔어.
그래?
그리고 top에서 더 멈춰.
멈추라고 오히려?
가슴을 약간 이렇게 들어서 쭉 늘리고 가슴 근육을 멈췄다가 순간적으로 폭발적으로 써야 돼.
이게 뭔가 내 느낌에는 너무, 너무 찰랑인데? 이런 느낌 맞아?
그런 느낌이어야 돼. 찰랑거리는 느낌이어야 돼, 준상. 그게 적응되면 진짜 속도가 많이 나.
그러니까 끌고 오라고 하니까 내가 상체를 자꾸 여나 봐, 이렇게.
아, 그러면 그냥 둘러쳐봐 한번.
음.
둘러치는데 이렇게 그냥 가볍게 들고 쳐봐. top에서 정지하고 그 두 개만 생각해. 정지하고 둘러쳐. 이게 잘 들어갔다.
오케이. 늘어난다.
선수는 뭘, 그러니까
110이었지.
예, 얘는 오히려 임팩트 감속돼. 쳐주는 느낌 없어. 그치? 익스텐션 아예 없지. 그냥 이렇게 내려서 치는 거야.
그러네.
아,
그러네. 하체를 아예 안 쓰네.
하체를 아예 안 써. 펴주는 느낌.
이렇게 익스텐션 시켜봐 얘만.
뒤로 빼면서.
살짝만. 그 장타대에 나왔을 때 계속 그 어드바이스 해줄 때 다른 선수한테 가볍게 쳐랑 천천히 쳐였거든.
음. 어.
오히려 천천히 쳐야지.
그 의미가 top에서 엄청 기다려. 빵 이거야 느낌.
아.
한 번에 가볍게 하자.
근데 오, 171.
오, 좋다. 이거 좋은데? 오, 좋다. 이거 launch가 이 정도 나와야지.
아.
스트레치 팩터가 잘 나왔네.
내가 스피드에 비해서 좀 나가는 편이긴 하거든.
스피드 잘 나온다, 다들. 내가 꼴찌네.
아니야, 내가 현유이가 얼마 전에 봐줘서 그런 거야. 나 원래 이 정도 안 나왔어.
아, 그런 거야? 그래?
야, 클럽스피드 실화야 이거 지금?
나 114가 최대인데.
더 가볍게 쳐, 준아.
아니, 나 118 최고 기록이야.
아, 그래?
아, <laughs> 아, 한 번도
나 이렇게 나온 적 없어.
더 가볍게 쳐.
없어?
더 가볼게.
그러니까 110.
가슴 많이 열어서 들고 가볍게 한 번 멈추고. 아니, 너무 빠져 지금도 준상.
오.
야, 나 이 스피드가 되는구나 나.
야, 클럽스피드 잘 나온다.
118 또 나왔어.
이렇게 되니까 너가 지금 내가 봤을 때 스핀이 높은 거야. 계속 너무 오른발이야.
그치?
카일 버크셔나 이런 애들 치더라도 여기에 체중 실리면서 이렇게 마무리 된단 말이야. 근데 너는 얘를 빼면서 너무 이렇게 빠져.
응.
완전 뒤 반대로 가지.
그래서 지금 스핀이 높은 거야 내가 봤을 때. 왼발 축을 쓰면서 빠져야 돼. 빠지더라도.
간다.
뒤로 뒤로 물러나지 마.
천천히. 낭차.
걸어 나간다 생각해봐 이번에.
오케이. 어땠어?
머리가 너무 안 잡혀. 축 잘 밟는다. 이게 낫다.
그치, 그치. 여기 요런 느낌?
뭐.
아, 안쪽 맞았다.
핫볼에.
그래도 117.
스피드 잘 나온다. 오.
아,
와, 117, 177.
우와.
나 19도야. 아.
아, 아쉽다. 그래도 야, 속도 제일 빨리 나왔으니까. 그게 의미가 있는 거지. <laughs> 조용히 해, 미친놈아.
이 간접.
내 타임이 어떻게 보이냐면 임팩트 때 너가 하체가 내려가고 있어 이렇게.
어. 아, 진짜?
그때 일어나야 돼. 오, 좋은데?
이게 좀 뛰었다.
어.
형도 너 heel up 하잖아 지금 왼발.
어.
Heel up 하면 얘를 의미를 살려야지.
안 쓰지, 잘.
그러니까.
얘 heel up 해놓고서 그냥 이렇게 도니까 완전 지금 언밸런스인 거야.
그러니까 항상 보고 있었는데 그걸 못 하고 있더라고.
그냥 본보기용이야?
그러니까 이 느낌이 안 나.
이거 해봐. 이 드릴 해봐. 올려서 한 번 더 늘리면서 얘를 가져가. 바로 서.
이렇게?
그렇게 디디면서 바로 서. 아니야, 느려 지금도.
아니야?
<laughs> 빨리 치려면 어쨌든 스피드가 증가를 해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런 느낌이었는데 너는 이런 느낌. 뭔가 여기서 한 박자를 약간 이렇게 줘 느낌이 그냥 바로 팍 끌어내.
내가 너무 lagging 연습 많이 했나 보다, 예전에.
오, 168.
와.
와.
좀 컨디션이 떨어졌네 확실히.
원래 그냥 첫 샷부터 한 180 몇 나오거든 이거.
와.
내가 364까지만 쳐봤거든 야드로.
와. 야.
124.4.
미쳤다 진짜. 와.
근데 스핀량이 왜 여기서 많이 나오지? 나도 많이 나오네.
와.
아, 여기서 기다려야 되고 이렇게 높게 들었다가 빵 내리 찍어야 돼.
기다려야 돼.
lagging 이렇게 lagging 되면서.
빵. 오히려. 와.
아,
탑볼이야?
탑불이 304가 나오네.
2차로 골프존 파크에 와서 생각보다 속도가 안 나와서 울상인 현용 씨가. 와, 이거 나왔다. 이거 진짜 나왔다.
지렸다.
이거
아, 대포 쏘는 것 같아.
내 볼.
나왔다. 야, 야.
아야.
아,
보자.
와.
소리가 좋아하는데?
몇이 몇 나왔어?
<laughs> 여기 한번 가버려 다.
2% 잘 먹겠습니다.
자세 많이 좋아졌다.
좋아. 와.
야. 오케이.
이거 내려가지고
가
120.
어우, 들었어.
나이스.
이렇게 리버스로 잡으면 좀 더 들 수 있어.
잘 되네.
찍어줘? 야, 좋다. 우와.
오케이.
2시간 40분인가?
3시간에 거의 3시간이네.
거의 3시간이야 마지막에.
3시간 조지고 고기 먹으러 갑니다.
사진 보내.
거의 운동선수에 가까운 하루를 보냈고 맛있는 고기도 먹고 아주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 2프로의 팁으로 인해서 거리도 좀 는 것 같고 이제 올라가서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